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엔비디아를 통한 TSMC 성장에 대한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하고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SOXL에 제가 왜 꾸준하게 사서 모아가는지 그 이유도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엔비디아를 통한 TSMC 성장, 그리고 이것이 반도체 산업, 특히 SOXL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우선 다우산업 사만 이천삼백십삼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반면에 나스닥 종합 만 팔천백십구 점 오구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칠백삼십팔 점 일칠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아시아 증시하고 유럽 증시 모두 좋았죠. 아시아 증시는 무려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 어, 유럽 증시는 뭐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뉴스 헤드라인도 지켜봐야 되겠죠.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가져와 봤는데요. 우선 뉴욕 증시 고용지표를 연달아 공개한다는 사실, 파월의 연설도 있으니까요. 한번 지켜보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고용지표에 달린 운명, 파월 연설, 테슬라 인도령도 주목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서학개미, 미국 주식을 올해 첫 순매도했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도 잘 참고하시고요. 에스앤피 오백 맵 잠시 훑어보시면 뭐 대부분의 종목이 혼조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애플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구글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메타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아마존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 테슬라는 이 점 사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하락. 어, 대다수의 반도체 기업들이 안 좋았죠. 에이엠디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 하락, 어, 그리고 마이크론도 마이너스 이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지금 그리드 탐욕 구간에 있습니다. 육십팔 포인트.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하라 라는 게 Fear and Greed Index로 보여주고 있죠. 그럼 본격적으로 TSMC 에이아이 시대 승자가 될까 하는 주제로 한번 코파일럿 통해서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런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어, 참 사진같이 주옥 같은 그림을 그리는 코파일럿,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TSMC가 에이아이 수요 증가에 힘입어 사상 최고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 라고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반도체 산업, 특히 고성능 칩을 생산하는 TSMC 입지가 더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는 하나의 사실이죠. 참고로 인공지능 수요 강세에 힘입어 사상 최고의 하반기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는 전망인데요.
어, 에이아이 관련 수요 증가로 인해 삼, 사분기 실적이 역대, 어, 최고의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 이어 삼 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 칠 점 육 퍼센트에서 십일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칠천이백팔십억, 어, 칠천오백사십억 대만 달러죠. 우리나라 돈으로 보면 약 삼십조 이천억에서 삼십일조 삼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는데 진짜 엄청난 그런 매출의 증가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 선두주자죠. 미국의 엔비디아 제품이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그리고, 어, 차세대로 떠오르고 있는 블랙웰 지속적인 출하와 TSMC 삼, 사, 오 나노 공정 및 첨단 패키지 공정 백 퍼센트 가동률로 인해 하반기 매출이 역대 최고를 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왜 티에스엠씨가 주목을 받을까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에이아이 시대 핵심이고 고객, 고객사 이제 성장이죠. 엔비디아 같은 첨단 기술력이라고 보시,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티에스엠씨는 이러한 시스템에 필요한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 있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이 위가 우리나라 삼성전자인데요. 일 위와 이 위 격차가 엄청나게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안 좋죠, 지금. 그리고 고객사의 성장으로 보면 엔비디아 같은 에이아이 칩 선두 기업들이 티에스엠씨의 첨단 공정을 활용해서 고성능 칩을 생산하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이는 TSMC 성장을 이끄는 강력한 동력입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사 나노 등 첨단 공정 기술을 선도하며 미세화 경쟁에 앞장서 나가고 있죠. 그럼 티에스엠씨의 성장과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TSMC 성장은 반도체 산업 전체 성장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파이브지, 자동차, 전기 자동차 등등의 이런 미래 산업의 성장과 함께 반도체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에스오엑스엘의 투자 매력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에스오엑스엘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세 배로 추정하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아이씨 반도체 지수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를 반영하는 지수죠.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따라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까요? 우선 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삼십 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률 세 배 수익을 내는 이티에프고요. 운용보수는 연 영 점 칠육 퍼센트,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영 점 팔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은 백삼십사억 달러. 보유 중 탑텐 보시면 아이씨 반도체 지수, 브로드컴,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등등 진짜 주옥 같은 반도체 기-, 관련 기업들이 속해 있죠. 에스오엑스엘의 주봉 차트를 들고 와봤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칠십 달러를 찍었었죠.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 진짜 엄청 안 좋은 음봉이 들어섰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하락하나 보다 했더니 진짜 하락을 하죠. 흑산병이 나왔습니다.
적산병이 나왔고, 그리고 어디까지 하락할까 하는데 지금 지지선을 다 뚫고 내려왔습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어떻게 보면 최후의 보루죠. 백이십 주선. 이걸 뚫고 내려갈까 라고 생각도 했는데, 어 근데 현재 지금 보면 에이아이 시대지 않겠습니까? 반도체 시대입니다. 결국은 백이십 주선을 이렇게 찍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 이제 상승할 건데 라는 이런 적산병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진짜 좋은 음, 양봉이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직전 음봉을 말아 올리는, 거의 뭐 중간 정도 말아 올려도 좋은데 중간 이상 말아 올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양봉이 들어섰습니다. 적산병이 나왔죠. 뭐 이번 주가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직전 고점을 양봉으로만 이렇게 돌파한다고 하면 새로운 시세를 주면서 이 최고점을 이제 뚫으려는 테스트를 시도할 거고요. 만약 여기서 음봉이 나와서 이번 주가 안 좋다 그러면 다시 뭐 조정을 좀 받다가 이 백이십 주선을 어떻게 지지하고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내려갈 것인가에 대해서 보시고 반대급부도 꼭 생각하면서 나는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 충분히 그렇게 고려하셔야 됩니다. 어, 주가를 예측하는 게 신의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다 대비가 돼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부분 대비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왜 제가 SOXL을 지속적으로 그럼 모아갈까요? 한 두 가지 정도로 항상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죠. 높은 수익을 기대하고 높은 변동성을, 어, 이 두 가지 관점으로 전 투자하고 있습니다. 우선 높은 수익 기대를 보면 TSMC를 비롯한 반도체 기업들의 성장으로 SOXL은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높은 변동성, SOXL은 세 배 레버리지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보시면 이 일봉인데요. 진짜 엄청난 그런 변동성을 보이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루만 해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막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갈 땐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래서 혹시나 위험 감수 능력이 높은 투자자들에게 적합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자신이 돌아봤을 때 아, 나는 일일비하는 사람이야. 그럼 절대 세 배 레버리지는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렇게 떨어졌는데 막 상심하시면서 어, 엄청난 그런 희노애락에 빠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투자하는 방식이 백 퍼센트의 가용자산이 있으면 구십 퍼센트는 딱 띄워놓습니다. 십 퍼센트만 가용자산으로 해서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는 거죠. 음봉이 나올 때마다 모아가고, 이렇게 양봉이 나오거나 이렇게 고점에서는 절대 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만약에 이런 구간 구십 퍼센트의 가용자산이 있다고 하면 이런 구간이 위기일까요? 기회일까요? 저는 기회가 되겠죠. 만약에 구십 퍼센트 자산을 이때 투입했다 그러면 위기가 될 겁니다. 이런 하나의 사건을 위기로 만들지 아니면 기회로 만들지는 투자자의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투자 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투자 습관이 어떤지요. 그럼 저의 투자 철학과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저의, 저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을 중요시하고요. 하지만 반도체 관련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이죠. 그래서 투자할 때 유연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 에스오엑스엘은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전 투자하고요. 투자하고 있고요. 하지만 SOXL 투자는 유의할 점도 있죠. 높은 변동성입니다. 분산 투자죠. 높은 변동성 관점에서 보시면 레버리지 이티에프, 특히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손실을 볼 가능성도 크다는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 큰 손실을 볼 가능성도 있고 항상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에스오엑스엘의 모든 자산을 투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보통 에스오엑스엘에 아 이렇게 성장하는데 몰빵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몰빵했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절대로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자신의 구십 퍼센트 자산은 남겨두시고 십 퍼센트만 진짜 딱 뭐 이렇게 떨어져도 어 위기가 아닌 그런 자신에게 위기가 아닌 그런 자산만을 딱 투입해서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제 말이 백 퍼센트 옳다, 백 퍼센트 이렇게 투자하면 성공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 오해하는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에 따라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제 말과 영상은 그냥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자산과 분산 투자에서의 포트폴리오 위험도 줄이는 것도 하나의 주요, 어, 요점이고요. 그럼 오늘도 매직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의 주요 요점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엔비디아를 통한 TSMC 성장은 반도체 산업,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이끌 것입니다. 어, 에스오엑스엘은 이런 성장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하지만 에스오엑스엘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반면에 반대급부로 엄청난 손실 또한 자기 자산이 녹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신중하게 투자하시고요. 투자는 항상 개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충분한 정보를 개인적으로 수집하시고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